지난 시간 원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이용자이기도 한 라온 합창단원들이 원주중앙로터리클럽 회원들과 함께 제주도 여행길에 나섰습니다. 출발부터 순탄치 않은 여정이 함께하는 일행들 마음까지 무겁게 했는데요. 그럼에도 제주도에 도착한 일행들의 표정은 그저 행복합니다. 도착한 첫날 그곳에서의 합창 공연이 계획되어 있었는데요. 과연 무사히 공연을 잘 마칠 수 있었는지, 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제주도에서의 이박 삼일간의 다함께 여행, 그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곳은 라온 합창단의 공연이 있을 제주학생문화원. 리허설을 마치고 관객 맞을 공연 막바지 준비가 한창입니다. 다들 어딜 갔나 했더니 서로의 옷매무새도 챙겨주고 단원들의 긴장도 풀어주며 무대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멋지고 예쁘게 차려입은 김에 프로필 사진까지 촬영했는데요. 이 또한 모두가 추억이 되겠죠. 분장실에서도 공연 준비가 한창입니다.
센터예요? 센터 아닌 센터? 센터 아닌 센터? 미모는 센터. 더 센터로 만들어.
짝꿍인 연주씨도 신경을 써주고 싶은 마음에 제가 나섰습니다. 그런데 단원보다 더 긴장돼 보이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백성경 지휘자였는데요.
라온 단원들 항상 잘하죠? 오늘도 믿으시죠?
아유, 저희는 이제 무대 체질이에요. 음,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음.
공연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은 사람들이 공연을 기다리고 있음을 이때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객석이 하나둘씩 메워지기 시작하고
네, 지금부터 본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박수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공연이 시작됐는데요. 리허설 때와는 달리 본 공연이 시작되자 역시 자신감을 다시 되찾은 라온 합창단원들. 관객들도 라온 합창단원들의 아름다운 목소리에 이내 푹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성 단원들의 목소리에도 자신감이 넘치고 단원들 모두가 오히려 합창하는 이 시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저의 짝꿍 연주씨도 본 무대에서 열심히였는데요.
약간 컴플렉스 있어요. 여기 이 눈 때문에. 그래서 나는 정면을 보고 있지만 이 사람들은 자꾸 옆을 보면 저는 조금 약간 상처를 받는다고 해야 되나?
장애로 그동안 사람을 만나는 걸 두려워하고 소극적이던 연주씨가 합창을 하면서 많이 밝아졌다고 합니다.
마음의 정화도 되고 그리고 기분도 좋아지고.
노래가 라온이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은 셈이죠. 사회복지사인 정은영 씨도 라온합창단을 통해 차츰차츰 편견이란 벽을 깨게 되고 오로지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됐다는데요.
지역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겠구나, 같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많이 느끼고.
무엇보다 이날 특별한 무대가 있었는데요. 박주연 양의 천사 같은 목소리로 라온 합창단원들의 합창에 화답을 했습니다. 마지막은 장애, 비장애를 넘어 모두가 노래를 사랑하는 하나된 마음으로 합창하는 무대로 마무리했습니다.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화이팅 하라고 늘 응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서 합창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가슴이 뭉클했고 어, 이런, 이런 행사가 좀 자주 있었으면 좀 더.
라온 합창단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통해서 편견 없는 세상, 차별 없는 그 세상이 제주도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 강원도의 모든 로타리안들이 다 같이 공유하고 참여하는 그런 마음을 더욱더 갖게 된 것에서 뜻깊고 깊은 봉사의 한 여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날 누구보다 연주 씨의 마음이 궁금했는데요.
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여러 번 해왔지만 여기에서 하니까 더 뜻깊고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내일은 좀 놀아요.
좋아요. 우리 그러면은 오늘은 공연을 여기까지 했으니까 내일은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요?
네, 좋아요.
네.
오늘 가서 푹 쉬세요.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
다음 날 제주 애월바다를 지나 관광에 나선 라온합창단 일행들. 첫 번째로 찾은 곳은 한 공원이었는데요. 강원도와는 달리 노란 유채꽃이 활짝 피어 이미 제주도는 봄의 향연이 시작됐더라고요. 발걸음마다 예쁜 배경이 되고 사진 찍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연주 씨가 사진을 찍는 데는 나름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제주도도 혼자 여행도 이번이 처음이니 얼마나 설레겠어요.
홀로서기 느낌으로 온 첫 여행이잖아요.
그렇죠. 이박 삼 일 동안 저 혼자 여기 있다는 건 참 대단한 거죠. 그래서 선생님도 연주야 이번엔 혼자 한번 해보자. 그래서 했는데 어, 괜찮은 것 같네요.
괜찮아요?
네.
즐거워요?
대부분의 장애인들이 여행을 꿈꿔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원주 중앙로터리클럽과 여러 기관이 함께 제주도 여행에 나서게 됐는데요. 저도 그런 연주 씨의 마음을 알고 나니 조금 더 예쁘고 많이 사진을 찍어주고 싶더라고요. 비록 휠체어에 몸을 맡기긴 했지만 꽃구경을 할 수 있어 모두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여행지는 천지연 폭포. 이곳 역시 휠체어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무장애 길이었는데요. 제주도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음만큼은 그 어느 곳이든 뛰어서라도 보고 싶을 라온합창단 일행들입니다. 무엇보다 단원들이 타던 휠체어는 입구 매표소에서 빌려 탈 수 있도록 배려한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 여행하는 동안 여전히 아쉬움은 남았는데요. 장애인 주차구역 표시가 잘 보이지 않아 찾는 게 쉽지 않다거나 관광버스의 휠체어 탑승이 어려워 장애인들에겐 넘지 못하는 벽의 여행길이었습니다.
어, 사실 이 장애인들과 함께 여행을 계획하면서 뭐 설레기도 하시고 기대도 됐지만 걱정도 많으셨을 것 같거든요.
걱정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좀 수월하기는 하지만 아직은 그래도 장애인분들이 모두가 좀 편안하게 어, 여행하기에는 아직은 좀 부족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이게 장애인이라고 해서 특별한 환경을 만들어 달라는 건 아니거든요.
음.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면 우리 장애인분들이나 누구나 할 거 없이 여행도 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제주도 여행은 라온합창단 일행에게 있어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비장애인 구분 없이 우리는 여행을 떠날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행복할 것, 이게 바로 여행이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그만큼 행복했나요?
네, 아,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웠고 제주도 또 오고 싶네요.
그래요.
그리고 장애인을 바라보는 세상의 눈이 변하기를 우리 모두가 기대해 봅니다.